네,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2017년도 9월 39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글의 흐름에 관련된 문제, 우리가 첫 번째 이 부분이요. 번호 시작하기 바로 앞부분들을 정확하게 읽고요. 주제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주제에 대해서 지금 하고 싶은 얘기가 뭔지, 또한 문장들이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각각 해석하는 데 집중하셔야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첫 번째 문제부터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studying history 뭐예요? 그렇죠. 역사를 공부하는 것은요, 당신을 어떻게 만들어줘요? 더 지적이거나 더 흥미롭게, 즉 재밌게 만들어준다는 얘기예요. To talk to, 말하기에. 같이 말할 때 굉장히 지적이고 재밌는 사람이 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혹은 또한 이끌어줘요. 어디로? 모든 종류의 멋진 vocation, 뭐예요? 직업입니다. 그리고 explorations, 탐구, 그리고 혹은 경력으로도 이끌어줄 수 있겠죠. 괜찮나요? 네, 그렇지만요. 더 중요하게도요. 역사를 공부하는 것은요, 우리를 도와줘요. 뭘 도와주는 거? 묻는 거예요. 그리고 대답하는 거. 뭐에 대해서? 인류의, humanities, 인류의 big questions. 자, B, Q 둘 다 대문자로 쓰여져 있죠. 어떤 거예요? 네, 뭐 중요한 질문들이 되겠습니다. 만약에요, 당신이요, 알고 싶어요. 왜 어떤 것들이 일어나는지, 어디에서요? In the present, 현재. 지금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건가요? 라고 알고 싶다면 당신은 아마도 물어볼 거예요. 누구에게? 사회학자에게 혹은 경제학자에게요. 괜찮아요? 자, 우리 지금 이거 다 단어 모른다면 정리해야 되는 부분들입니다. 지금 얘기가 매끄럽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당신이요, want to know deep background, 아주 깊은 곳에 있는 배경을 알고 싶다면요, 당신은 물어볼 거예요. 누구에게? 역사가들에게요. 괜찮나요? 우리 지금 역사를 배우는 이유들이 이렇게 나오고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 인류가 가질 만한 중요한 질문들에 대한 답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어졌습니다. 괜찮나요? 네, 4번 봅시다. 4번 a career 뭐예요? 경력인데요. 뭐로서의 경력? 역사가로서의 경력은요. 역사가라는 직업은요. is a rare job. 뭐예요? 희귀한 직업입니다. 많이 없어요. 그리고 자, 우리 콤마 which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은이라고 생각합시다. 그리고 그것은요. 아마도 당신이 have never met one 역사가예요. 역사가를 만난 적이 없는 이유일 겁니다. 자, 우리 역사를 배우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아마도 역사가에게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역사가는 굉장히 희귀한 직업이라서요. 당신이 만날 수 없어요. 그럼 5번은 무슨 얘기가 나와야 될까요? 아, 그렇기 때문에 역사가를 어떻게 찾는지 혹은 역사가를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얘기가 나와야겠죠? 5번 봅시다. That's because, 그것이 이유입니다. 또 이유 나오네요. They are the people. 그 사람들이요. 어떤 사람이에요? Who know and understand. 알고 이해하는 사람들이에요. 과거를. 그리고 해설하는 사람입니다.
Its complex interrelationships. 복잡한 상관관계를 설명하는 거죠. With the present. 현실과 엮어서요. 자, 우리 4번 봅시다. 4번 갑자기 역사가에 관련된 얘기가 옆으로 샜어요. 3번에서요. 당신은요, 역사가들에게 물어볼 거고요. 역사가들에게 물어본다면 사람들이 이렇게 설명을 해줄 수 있다는 건데 4번은 근데 희귀해. 그래서 못 만나. 이런 얘기가 갑자기 툭 튀어나온다는 거죠. 괜찮나요? 네. 우리가 선생님 근데 4번하고 5번 조금 헷갈리는데 한 번 더 해볼까요? 라고 말한다면, 자, 우리가 보세요. 자, 2번에서는요. 아마 사회학자나 경제학자한테 물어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정말 뒤에 뒷배경까지 잘 알고 싶다면 역사가들에게 물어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그 사람들은 왜요? 그렇죠. 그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다 엮어서 설명해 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물어봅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4번은 뭐예요? 물어보는데요. 그 사람들은 희귀해요. 갑자기 나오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글의 흐름 맞지 않는다는 거 알아보시고요. 자, 우리 지금 계속 해석하면서 본질은 뭐예요? 단어입니다. 단어 꼭 정리하셔야 되고요. 주어 동사 찾는 연습, 그리고 문장이 어떻게 구조를 이루는지 꼭 파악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우리 다음에도 또 글의 흐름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